자, 네이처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추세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아시죠? 어느 정도 아시죠? 그러면은 자, 네이처셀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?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오르긴 할 것 같죠? 예, 그런 일단 느낌이 1차적으로 든다라고 하면 좀 제대로 보고 계신 겁니다. 그래서 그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올라갈 것 같이 보인다라는 거죠. 그 느낌을 일단 1차적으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파동을 보면서 타점을 잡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네이처셀은 지금 잡기 좋은 자리입니까? 아닙니까? 자리입니까? 아닙니까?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, 여러분들이. 잡기 좋은 자리입니까? 아닙니까? 아무도 대답이 없네요. 더 빠질 것 같다고. 아니, 그러니까 더 빠지는 걸 떠나서, 자, 여러분들 주식을 하실 때는 여기서 좀 더 빠진다 이런 개념보다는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되느냐의 싸움이잖아요. 빠졌다가도 다시 갈 수 있잖아. 맞죠? 근데 더 빠질 것 같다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, 자, 매매에 대해서 그렇지. 킹스타님이 맞지. 그러니까 내가 정확한 타점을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어요. 다만 지금 파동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? A, B, C라는 파동이 보이시죠? 그쵸? 그리고 큰 조정을 한번 줬습니다. 그리고 A, B, C로 한 번 더 갈 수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여기를 손절가를 잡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매매를 할 때는 대략 한 8,850원 이 라인 보고 9,000원 라인에서 손절가 잡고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더 노리고 싶다, 좀 많이, 많이 좀 째고 싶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손절가 잡아야겠죠. 전 저점. 여기 전 저점. 대략 한 9,000원 선 되겠죠. 여기는 손절가를 잡고 매수를 해서 간다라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추세가 하나 등장을 할 거고, 여기서 매도 반드시 하시고 cup and holder의 느낌으로 이렇게 노릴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로 인한 좀 이슈가 있으면서 제약주들이 조금 꿈틀꿈틀거리고 있죠. 그래서 뭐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새로운 마음으로 매수를 한다, 물을 탄다라는 개념으로 해서 좀 운전을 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14만원까지요. 이거 조인트 스텝 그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한 개밖에 없어요. 너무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자리는 나쁘진 않습니다. 금리 인하 이슈도 있고 추세를 돌리는 이 전환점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평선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기서 한번 더 받으시는 것도 괜찮아요. 9,000원에서 차라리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운영하시면 <coughs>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